딱지를 3개 접어주세요. 방석 접기한 노란색 종이를 모두 붙여주세요. 가운데 들어갈 색종이를 풀칠하여 붙여주시고요. 노란색 종이를 그 위에 다시 붙여줍니다. 가장자리를 꼼꼼히 붙여주세요.
복주머니 아랫부분도 풀칠을 해서 끼워주시고요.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잘 맞춰줍니다. 그리고 방석 접기한 노란 종이를 아랫부분에 예쁘게 붙여주세요. 그 위에 예쁘게 접은 딱지를 붙여주시고요. 양쪽 모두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준비된 윗부분을 앞과 뒤로 구분해서 뒷부분은 양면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앞부분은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되기 때문에 복주머니 아랫부분에 방석 접기한 노란 종이와 딱지를 똑같이 붙여주고요. 윗부분 안쪽에도 방석 접기한 노란 종이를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이렇게 찍찍이를 붙여주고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손잡이가 필요하겠죠? 손잡이는 적당한 끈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예쁜 복주머니 완성했네요.